네, 대자피자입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혼자서 하는 게임을 할 건데요. 뭐 이번에도 자연스럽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가봅시다. 자, 막 원래라면 말없이 하는 뭐 그런 거라고 싶었는데 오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쫓아가서, 어쩌면 나 변장을 안 했네. 변장을 안 하고 backstep을 하는 거 정말 쉽습니다. 영화나 이게 저 제 오면은 백 퍼센트 스파이 확률이 없네요. 완벽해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좀 더 간단하게 엔지니어를 없앨 수 있어요. Hello Heavy! 저 황동야수 말이야. 그거 꽤 좋은 아이템이지, 그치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아야. 자, 가봅시다. 어디 보자, 상황이. 어? 저거는 일단, 그리고 얘들아 무슨 일이니? 난 여기에 아주 순수하게 놀러온 스파이야. 저 뒤 조심. 됐어, 가자. 모든 일이 끝났어. 가자. 어, 레이저백 그게 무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야? 그거 속세에 흔히 있는 착각이야. 어허. 장전 앞으로 전진. 어이구 뒤에, 어이구 들켰네. 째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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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껴. 나한테 데드 링거가 없는 게 이렇게 원통하게 느껴질 줄은 처음이었어. 뭐야, 나 왜 이렇게 들려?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누가 봐도 우리 편인 것처럼. 자, 쟨 죽었어. 자, 카트가 어디까지 왔지? 이 분 동안만 뻐기면 뭐 이 방송이 일찍 끝나겠네. 우! 좋고. 어이구 씨, 뭐야, 뭐, 어우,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. 도망가야 돼 여기서는. 자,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점프 잡고 은폐. 들킨 것 같지? 그치? 아니, 안 들켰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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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다 마다. 자, 스텝 은폐 전진 올라가는 척. 아, 안 걸리네. 그리고 너도 죽이고. 가끔가다 스파이로 리볼버를 안 쓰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오, 다시 지었다. 감사해요. 자, 타고 가서 어떻게 됐나? 어떻게 됐나? 자, 끝낼 수 있겠다. 바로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상대방의 지원 병력을 깎아내 없애버리는 것. 예를 들어 너같이 수리관. 아, 이러면 안 되는 건데. 이러면 너같은. 아, 일찍 끝내려 했더니 이것도 안 되네요. 십 분짜리로 가겠네. 자, 여기서 리핑. 아, 손 올라갔는데 별거 없어. 삼 분 동안 먹으면 돼. 삼 분 동안, 삼 분 동안. 아, 진짜 나한테 왜 이래. Medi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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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dic 사랑해. 아, 나 진짜 저 플로지스톤 진짜. 이 분, 이 분, 이 분, 이 분밖에. 아, 진짜. 자, 자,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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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 아이, 진짜. 먹고 이렇게 돌아서 위로 올라가서 암살을 해야겠어. 너 여기서 뭐 하냐? 어! 뭐야 쟤? 뭐야 쟤? 뒤를 안 본 나의 직책이다. 여기 숨어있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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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있으면 아무도 몰라. 며느리도 몰라. 시어머니도 몰라. 전어 묻히는 소리. 시간 추가. 그리고 여기서 살짝 가가지고 메디케. Stop the bomb. 오우 오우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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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쪽으로 해서. 아, 내가 정말 없어? 이쪽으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. 저놈을 백스텝해야 돼. 돌아가야 돼. 맞추고 가서 그 다음에 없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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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지. 있으면은 이쪽으로 가서 살짝 들어서 은폐 확인. Sniper soldier soldier 등등 등등 여기서 은폐. 아씨, 이건 죽었네. 에라 모르겠다. 죽어. 놈 세 명이나 죽어. 이쪽 왼쪽 오른쪽. 다시 정신 차리고 저쪽 저쪽에 웨스만 놈들이 있음. 과싸만, 아주 과싸만 놈들이야. 생각보다 걔네도 잘. 아! 레이저백 한 번 더. 공공칠 another 죽음. 우리 팀 파이로 파이로 무쌍 무왕무쌍 쓰리 가자. 게임 무왕무쌍 쓰리를 하다니 저 귀여운. 아, 건너갈 수 있다. 그렇지. 어, 뭐야, 우리 팀 무쌍 찍고 있어 설마? 반하겠다. 어, 스파이. 길막 길막 길막. 잘 가라.
자, 걔네들 이제 여기서 스폰 아마 여기서 튕기고 놓고 튕겨다가 아이고 거기서 네가 총을 쏘면 내가 위치가 들키잖아요. 올까? 올까? 안 오네. 아무도 못 봤어. 메딕 제거! 저는 오버차지 쓰면 우리 팀 방어 진영이 뚫린다. 자, 어떻게 갈까? 어, 뭐야? 메딕? 뭐야, 메딕? 메딕이 왜? 야! 나 지금 내 정체 뿌리고 다니는 거예요, 뭐야? 관찰. 자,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 스나로 변장. 음, 나는 우리 팀을 위해서 여기 있는 놈들을 저격해야겠어. 오, 씨. 들켰다. 이거 이거 누가 바로 들켰어. 난 거기 안 있을 거야. 있을 거야. 이것만 먹을게. 잘 있어. 즐거웠어. 바이바이. 자, 좋으니까 걸려라. 좋으니까 좀 걸려다오. 자, 나와라. 나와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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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 화이팅, 화이팅. 외국 게임들은 주로 즐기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는데 나는 그거 반반이야. 반반무마니. 반반무마니. 예! 예, 양념과 후라이드 먹고 싶을 때는 둘 다 먹어. 자, 저 파이로의 현 있지. 자, 너는 죽었다. 칼빵 맞아. 앞스텝. 하핫! 안에서 옷 좀 갈아입느라고 친구들. 어, 뭐야? 무슨 일이 있었나? 아! 어, 오, 살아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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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바퀴 더 돌아! 한 바퀴 더 돌아! 한 바퀴, 한 바퀴, 한 바퀴. 한 세 바퀴만 돌아. 짧잖아, 솔직히. 그래. 저건 저기 파이로가 불타는 소리. 자, 저건 높은 확률로 우리 팀 스파이가 아닌 것 같아요. 아닌 것 같아요. 맞는 것 같아요. 한결같이 우리 팀을 노리는 모습이 아름다웠어요. 저러고 계시네요. 정말 존경스러워요. 자, 자, 제발 아무나 걸려다오. 없니? 뭐야, 오다가 다 죽었어? 그런 거야? 자하! 앞스텝! 자, 뒤에 오는 메딕. 어, 여기 안 오니? 안 와? 안 와? 어?
하나 둘 셋. 김치! 김치. <laughs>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. 너에게는 토끼 같은 수레가 있다. 자, 저걸 어떻게 밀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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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보자. 자, 나 저거 뭐가 메딕 해달라고 힐 좀. 아딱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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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제 일 분 동안 숨을 참고 게임할 거야. 일 분이 딱 되면은. 그래 그래 그래, 그거 좋은 생각이다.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. 그래 일 분. 아우 내가 스카웃을 해. 일 분 동안 딱 일 분이 딱 되는 순간에 딱 숨을 참고 게임을 하는 거야. 일 분 동안. 일 분 정도는 숨을 참을 수 있으니까. 자, 자, 일 분 짧은 시간, 짧은 시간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대자피자, 할 수 있다. 하나, 둘, 셋. 나는 물속에 들어와 있다. 일 분, 일 분. 아직 숨 참고 있다. 나는 존나 숨을 참고 있다. 나는 물속에 들어와 있다. 왜냐면 나는 물속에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이다. 우버로구나. 은배 해제. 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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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방 바꾸고. 어, 어디 이게 이게 어디서 리빙 스텝이야? 죽어! 죽어 임마! 죽어 시간 나쁜 자식아! 야, 일로와. 일로와! 나쁜 데모맨 어디겠어? 나쁜 데모맨. 이 못된 데모맨 어디 갔어? 못된 데모맨! 아.